제가 이 일을 하면서 정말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듣는 말은요, 너 정말 자유로워서 좋겠다, 뭐 나가기 싫을 때 안 나가도 되고 나가고 싶을 때 나가도 되고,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어요. 사실 제가 꿈꿔왔던 삶이기 때문에 이 디지털 노마드라는 업무를 하면서 가장 장점이 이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럴루프 대표 최성준입니다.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뭐 페이스북이나 구글 애드센스나 애드워즈 이러한 툴을 이용해서 광고주들의 상품을 홍보해주고 돈을 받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평균적으로 월 수익을 말씀드리면 최근 삼 개월 기준으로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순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하루 최고 매출은 제가 한 삼백만 원 정도 냈던 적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일반적으로 대학교를 나와서 대기업에 취업을 하려고 했던 평범한 학생이었어요. 제가 취업 준비를 한 이 년 정도 하고 일반 기업에 들어가서 중소기업이었어요. 일반적인 연봉을 받으면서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항상 야근을 하고 회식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었던 일 전혀 아닌데도 불구하고 남들한테 끌려다니는 제 자신을 뒤돌아보니까 이 디지털 노마드라는 일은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노트북만 있으면 어디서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문구에 끌렸어요. 그래서 강의를 듣게 됐고 지금은 디지털 노마드가 거의 다 됐다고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난관이라고 할 거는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 이 일을 시작하면서 난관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회사를 다니던 중에 배운 게 아니고 회사를 그만두고 배운 거였기 때문에 퇴직금과 모아놓은 돈이 얼마 없는데 이 일로 수익을 내지 못하면 저는 그래서 실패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때는 친구들도 안 만나고 부모님이 반대하시는 일을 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려고 했고 밤을 새고 계획을 세운 거를 이루려고 했습니다. 제가 이월에 수업을 듣고 나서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수익이 거의 뭐 없다고 봐도 무방해 했는데요. 제가 수익이 딱 난 거는 유월달, 칠월달쯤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때 디지털 노마드에서 이벤트를 하면서 일 등은 무조건 해야겠다, 그 노트북을 받고 싶었거든요. 이제 수익에 대한 욕심이 생기고 밤을 새고 했었는데요. 그게 유월달이에요. 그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거는 그 이벤트 일 등을 해야겠다, 돈 얼마를 벌어야겠다라는 목표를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썼던 것 같아요. 그 이벤트가 끝날 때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뭐 제가 가지고 있는 뭐 노력도 했고 주변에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엄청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 과정이 없었다면 제가 목표를 이루지 못했을 텐데, 그렇게 했던 것을 지금도 많은 분들한테 여쭤보고 제가 모르는 게 있으면 도움을 받으려고 하고 그리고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랑 이 디지털 노마드 처음 시작했을 때랑은 조금 많이 다르긴 한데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사실 하루 일과라는 게 없었어요. 그냥 졸리면 자고 일어나면 일하고. 지금은 아침 열 시에 출근을 해서 일곱 시에 퇴근을 하고요. 열 시에 출근을 하면 백 번 쓰기를 먼저 시작합니다. 백 번 쓰기를 시작하고, 그리고 돈에 대한 목표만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제 삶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목표도 한 번 더 인지를 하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 고용을 하고 있는 직원들을 어떤 일을 했는지 확인하는 작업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비즈니스 모델을 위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일을, 업무를 시작합니다. 사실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제가 드리는 꿀팁은요, 계획만 하지 말고 행동을 해라. 이게 제가 드리는 꿀팁이에요. 왜냐하면 보통 계획을 하고 남들이 잘 된 거를 보면은 많이들 부러워하죠. 그러면서 자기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저도 그랬던 사람인데 그 생각을 바꾸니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행동을 하세요. 그러면은 뭐든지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결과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정말 성공으로 가기 위한 길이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슨 계획을 세우면 주변 사람들한테 먼저 말하는 스타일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넌 뭐 입만 살았다 이런 말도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 사실 말해놓고 지키지 못한 것도 많고요, 실패했던 것도 많았기 때문인데요. 저는 일단 말을 하면 그걸 보여주기 위한 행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으면 사실 제가 거짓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하셨으면 행동을 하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한번 자신의 계획을 말하는 건 어떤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첫 번째 책은요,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이라는 책입니다. 저는 그 책을 읽고 사업에 대한 그 실천을 하게 됐어요. 책을 읽고 나니까 이상하게 직장을 다니기가 싫더라고요. 그리고 직장을 다니지 않고 사업을 하는 제 모습이 마음에 들었고요. 그 책을 읽으시면 어떻게 빨리 부자가 되는지 방법에 대해서 나와요. 그 방법대로 만약에 시작을 하신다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책은요, 절박할 때 시작하는 돈 관리 비법이라는 책이에요. 사실 사업을 통해서 제가 돈을 벌어들이기 시작했을 때 이 책을 읽었어요. 이 책을 읽고 나니까 돈을 많이 벌었는데 어떻게 쓰는지를 잘 모르면 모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은 공격적이게 하면서도 소비는 보수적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지금은 경제적 위기가 저한테 올까라는 의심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흙수저 논란이 참 많았었는데요. 저는 흙수저 탈출을 위해서는 일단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부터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찾아가서 물어보든 아니면 그분들의 일생을 담은 책을 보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이 가야 할 길은 어떤 길인지부터 먼저 확실하게 정해놓고요. 그 다음에 계획을 하고 무조건 행동에 옮깁니다. 저는 그 행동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행동을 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흙수저에서 탈출하고 싶으시다면 일단 행동을 하세요. 그러면 탈출을 할, 할지 못할지 결과가 나올 겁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